요거예요. 첫 번째가. 김덕배 구두 벗어줘. 외울 때 일 번 김덕배. 받침은 기역, 디귿, 비읍이야. 그 뒤에 오는 말은 다 일사소리 다야. 그러면 얘가 다 뭘로 바뀐다는 거야? 된소리로 바뀐다는 거야. 알겠지? 자, 음, 읽어보세요. 이거 어떻게 읽어요? 구, 그치? 스. 잔치국수 맛있어. 그치? 국수. 그치? 뭐 이리 야단 법석이야. 법석. 이렇게 읽어요? 아니지? 법, 석. 됐니? 이, 이게 이제 일 번이야. 예외 있다 없다? 없죠. 그래서 우리 교재에서 나왔던 게 이게 나왔었지? 기억나? 어간이라고 얘가 나왔었어. 자, 이거 뭐였어? 어떻게 읽어? 당연히 먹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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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아니죠? 먹다. 이렇게. 그러니까 모든 거의 다. 자, 이거 해봐 그럼. 이것도 어떻게 할까? 선생님 이건 없잖아요. 제 아닌데요. 예술소리 아닌데요. 그죠? 음끝이 먼저 일어나죠. 쌍시옷의 대표 뭘로 바꾸고? 그지? 어. 그리고 난 다음이니까 어때? 어, 되네. 그래서 어떻게 해? 됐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지. 나는 멋진 고등학생이 됐다. 자, 할 때 돼. 그럼 얘 어떻게 돼? 얘도? 그리고 난 다음? 이렇게 되는 거잖아. 됐니? 네, 요게 일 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부터 이제 뭐가 생긴다고 했어? 조건이 생긴다고 했지. 그치? 그래서 조건. 무슨 조건? 어간 받침이어야 돼. 그치? 어간 받침. 요거일 때 이제 얘가 된소리로 바뀌는 거지. 선생님, 그러면 어간 받침의 어간은 뭔가요? 얘들아, 어간이 뭘까요? 동사, 형용사에서 실질적인 뜻을 가진 부분. 자, 그럼 이제 얘를 쫙 써볼게.
인 거예요. 자, 요 부분 내가 밑줄 칠게. 얘가 어간이야. 안, 안, 담, 담, 널, 할. 그지? 얘가 어간인 거 이제 알겠지? 이런 애가 다 어간 받침이야. 얘가 누구? 전부 다 누굴 만나니? 디귿을 만났네. 그죠? 그래서 뭘로 바뀌어요? 쌍디귿으로 바뀐다 이 얘기야. 그지? 그래서 발음 사실 쓰면은 시간 낭비라 따로 바뀐다는 거야. 나머지 안 쓸게. 알겠지? 전부 안다, 안다, 담다, 담다, 넓다, 핥다 이렇게 바뀐다는 거야. 이해돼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다만 예외가 있어요. 요 사이, 어간과 어미 사이에 어간과 어미 사이에 접사가 오잖아? 그러면 그때는 어때? 된소리로 발음하지 않아. 그냥 예사소리로 발음해. 자, 예를 들어 안기다라는 말. 이거 할 때 안기다 이렇게 발음해? 아니면 안끼다 이렇게 발음해? 아니란 말이야. 그치? 그냥 안기다. 이거는 사동도 되고 피동도 돼. 내가 누구에게 뭐 아기를 안겼다 이러면 사동이고, 내가 누구에게 안겼다 그럼 피동이야. 그래서 이런 예문에서 기가 왔어요. 얘가 바로 뭐야? 접사야. 얘가 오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그냥 예사소리로 안기다 라고 발음한다는 거야. 안기다. 나머지는 전부 다 따. 그죠? 다 이렇게 했잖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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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됐지? 자, 첫 번째 예외 조건 뭐였어? 어간 받침일 경우로 제한해줬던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한자어. 안 쓰다가 얘는 또 쓰면 그러니까. 얘는 지우자. 자, 이번엔 뭐예요? 한자어 받침 리을이야. 한자어 받침 리을. 그 뒤에 얘가 와. 그리고 얘 외우는 방법 림, 뒤지실. 약간 좀 험한 말이긴 하지만 또 맥락이 없으면 외우세요. 림, 너, 림. 음, 약간 북한식으로 꽈준 거야. 림, 뒤지실. <laughs> 이렇게. 맞죠? 얘는 김덕배 만난 오남이. 아, 얘는 안 했지. 오남이, 남이, 보통, 구두 사줘. 김덕배 구두 벗어줘. 남이 보통 구두 사줘. 어때? 외울 수 있지, 그치? 자, 그 다음에 림, 뒤지실. 이게 이제 한자야. 자, 예문. 이거 전부 다 한자거든. 자, 받침 어때요? 다 리을 맞네. 그리고 뒤에 온 말, 디귿, 지읒, 시옷 맞네. 그래서 얘는 발음 어떻게? 발, 등, 발. 나 왜 이렇게 딱 붙였었냐? 점. 그 다음에 일, 시 이렇게 된다 이 얘기야. 됐죠? 자, 그 다음 여기에서 학교 교과서에 나온 거야.
자, 질문. 일 번과 이 번 중에 어떤 게 한자어겠어? 어떤 게 한자어겠어? 일 번과 이 번 중에 어떤 게 한자어야? 그쵸. 당연히 일 번이 한자어지. 왜요? 뭐로 읽었으니까? 된소리로. 이 세상의 모든 물질은 할 때 이거 한자어야. 근데 이때는 그럼 뭘까요? 제주 해녀가 전복 따고 김 따고 이런 거 물질이죠. 이거는 순 우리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는 된소리로 발음하지 않아. 이해되지? 네, 요거 두 개 주의. 한자어일 때만 일어난다라는 거. 자, 그 다음 네 번째 규정. 관형사형 리을 뒤 구두 벗어줘. 어, 선생님. 똑같은 리을이네요. 얘도 리을이고 얘도 리을이네요. 근데 두 개 조건이 어때? 전혀 헷갈리지 않으니까 염려 마. 왜? 얘는 한자어야. 그리고 이 사이와 이 사이를 띄어 쓰는 게 있어 없어? 없어. 근데 관형사형이 오잖아. 그럼 어때? 사이의 단어를 띄어줘야 돼. 알겠지? 자, 그래서 여기 보이나? 뒤에 안 보일 수 옆에다 쓸게요. 나는 갈 곳을 모르겠다. 나는 갈 곳이 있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해야 할 바를 모르겠다. 이렇게 했어요. 이런 게 바로 관형사형이야. 아, 정확하게 띄네요. 그치? 두 개 안 헷갈리겠지. 그치? 유형 섞어서 되면. 그래서 받침 요거 리을, 관형사형 뒤. 그 다음 얘는 구두 벗어도 다야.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그럼 얘는 어떻게 읽는다는 거야? 갈, 꽃 이렇게 읽는다는 거고. 그 다음에 할, 바 이렇게 읽어준다는 거야. 됐니? 그리고 마지막 오 번 여기다 쓸게요. 자, 오 번이 이제 책에 나와 있는 리을로 시작하는 어미도 마찬가지. 자, 근데 오 번은요. 음운 변동보다 어미 어미 리을로 시작한 어미. 근데 음운 변동보다 뭐 때문에 많이 나오면 얘는 맞춤법. 표기가 많이 틀려요. 아, 나 그때 열심히 공부할걸. 알았어요, 엄마. 저 앞으로 열심히 공부할게요. 이렇게 얘기를 해. 자, 어때요? 이렇게 쓰는 거 맞다 틀리다? 그죠? 이렇게 쓰는 건 아니니까. 그럼 이건 뭐가 되는 거야? 발음이 되는 거야. 알겠지? 이걸 쓸 땐 어떻게 써? 할걸. 알았어요. 저 열심히 공부할게. 이렇게야. 이래 발음만 이렇게 한다. 주의. 그래서 얘는 표준 발음보다는 맞춤법에서 많이 나온다. 여기까지 이해됐니? 그 다음에 고난도를 하나 하자면 뭐냐면 표준 발음법 이십팔 항이 있어요. 자, 두 단어가 만날 때야. 지금 교재에 없어요.
휴지가 있는 곳. 자, <laughs> 이거, 이걸 되게 어려워요. 휴지가 있는 곳 그러면 단어가 무슨 관계를 가진 거냐면 종속적 관계. 아마 기억날걸? 니네 모의고사 이렇게 지문이 있었어. 얼마 전에 타임어택을 풀었던 것 같은데 여기에 혼자 A 해놓고 여기 쭉 해서 설명했었던 글이 하나 있었어. 그, 그 얘기야. 응. 자, 그래서 여기에서 시간, 용도, 그 다음에 공간 요런 걸 얘기할 때 종속적 관계 두 단어가 만날 때 예를 들어 예문을 알려주면 이제 좀 쉽겠지. 이런 단어. 선생님 이게 뭔가요? 이거야. 아침에 먹는 밥이요. 그 다음에 눈 동자요. 문 고리요. 산새요. 자, 기억나지? 아침 밥. 그리고 뭐 나왔었어? 콩밥. 얘는 아침밥 그러는데 얘는 왜 콩밥 그러냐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얘는 콩의 밥이 아닌 거야. 그냥 콩밥이야. 대등이야. 근데 얘는요, 아침에 먹는 밥이라는 거야. 시간의 의미가 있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요게 휴지야. 요게 눈에 있는 동자, 문의 고리, 그 다음에 산에 사는 새 이런 뜻인 거야. 이해돼? 그래서 요런 애들은 전부 다, 다 뭐로 발음한다는 거야? 된소리로 발음한다는 거지. 이해돼? 그래서 아침, 밥, 눈, 동자, 문, 꼬리, 그리고 산새. 됐니? 네, 여기까지 이제 된소리가 끝났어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한번 밑에 구 쪽까지 문제를 한번 빠르게 쫙 풀어보세요. 일단 빠르게 해도 선생님이 보면 한참 생각해. 그럴 필요 없어요. 지금 배운 거 네, 바로바로 튀어나와서 한번 시간 지금부터 딱 오 분 드릴게요. 네, 해보세요. 소연아, 핸드폰 꺼내가지고 시간 오 분 재볼래? 응, 오 분만 재고. 아니, 아니, 그 타이머로 오 분 되면 알람이 울리게. 응. 오케이, 그래서 오 분. 자, 이제 밑에 있는 문제 전체 풀어보세요.
혜민아 괜찮아? 고개 들어 나를 봐봐요. 눈빛만 보게. 네. <laughs> 칠십 퍼센트네 총기가. <laughs> 삼십 퍼센트 빨리 충전해. 영주야 괜찮니? <laughs> 민우 벌써 다 했어?
아니.
어, 하는 중 오케이. 얘들아, 뭐, 아, 얘들아 모고 꺼내보자. 모고. 틈틈이 숙제 검사해야죠. 음, 육십구 쪽이네, 그치? 우리 된소리 얘기했던 거. 뭐야, 띄엄띄엄 했는데 되게?
예, 예.
앞에 정리 하나도 안 됐고?
음.
너 오늘 남는다고 했는데?
예? 아, 안 되네.
뭐가 하나?
뭐라고요? 확인해봐 빨리. 모의고사 꺼내.
이것은 좀 꺼냈어.
아, 또 저런 고전 수법을 쓴다 씨. 못 갖고 왔어요. 아.
그 대표 대표
네? 뭐라고 하는지 못 들었거든?
대표 오답
어? 대답을 못했다고?
오답
풀려고 노력은 했네 그래도. 근데 이거 과연 풀었을까? 찍었을까? 푼 거는 맞니? 어떻게 눈으로만 풀지? 체크 안 하고? 음, 신기하네. 얘들아, 천재는 체크 안 하고 그냥 풀 수 있어요. 눈으로. 그러나 일단 통과해 오늘은. 아슬아슬해 지금. 아, 민호야 왜 중간에 넘어갔어? 이거, 이거 삼 회야. 어떻게, 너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이거 내가 오늘 검사한다고 그랬는데 어제 확인 한번 안 해봤나 집에서? 아, 근데 괴, 괴, 괴로운 날이다. 자, 구 쪽까지 다 했어요. 그죠? 시간 부족이지? 자, 그러면 육 쪽까지 다 했어. 육 쪽. 육 쪽은 다 했지. 그죠? 네. 자, 아, 육 쪽이 된다. 미안해. <laughs> 칠 쪽부터죠. 우리 칠 쪽부터 했지. 육 쪽은 지난 시간에 했잖아. 자, 칠 쪽, 팔 쪽 해서, 아, 일단 칠만 채점하자. 그리고 쉬는 시간 주고, 못한 친구들은 쉬는 시간 쉴, 어, 쉬면서 하세요. <laughs> 쉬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자, 화장실만 갔다 와서 해야지. 부족하면, 그치? 쉴 거 다 쉬고 언제 공부해. 자, 칠 쪽 합시다. 먹물, 기역을 뭘로 바꿔요? 아, 위에 먼저. 오남이죠. 이응, 니은, 미음. 그 다음에 기역, 먹물을 이응으로 먹물. 깎는은요, 음끝 된다면 되는 거죠. 쌍기역, 기역으로. 그리고 마지막 깎는 이응 받침으로 바꾸면 되고. 낚는다도 마찬가지네. 바뀌는 것만 써봐. 쌍기역을 기역으로 바뀌죠. 그리고 기역이 뭐가 돼? 이응으로. 그래서 낚는다 해서 낚는다 이렇게 되는 거지. 내가 굳이 안 써줘도 되지 않니 얘들아? 부엉문 어떻게 돼요? 키읔을 뭐로? 기역으로. 그리고 나서 마지막 기역을 뭐로? 이응으로. 부엉문. 틀린 거는 빨간 색깔로. 계속 지금은 빨간색만 잡으면 돼요. 고칠 때도 빨간 색깔로 고쳐야 되니까. 왜냐? 그래야 내가 약한 게 뭔지 나중에 한눈에 볼 수 있어. 알겠지? 샤프로 고쳐놓으면 내가 처음에 푼 건지 아니면 고친 건지 구별이 안 되잖아. 알겠지? 자, 그 다음 닫는은요. 한 번 딱 일어나지, 그치? 디귿을 뭘로? 니은으로. 닫는. 꽃말은요. 치읓이 디귿으로 됐다가 니은 되죠. 자, 겉모양도 티읕이 디귿으로 됐다가 니은 됐지.
자, 꽃망울도 마찬가지네. 치읓이 디귿으로 바뀌어. 그러다가 다시 미음 됐어. 자, 그 다음에 입는은 그냥 한 번에 되죠. 비읍이 미음으로. 그 다음에 연무는요. 역시 음끝 된 다음에 되네. 피읍이 비읍으로. 그리고 마지막 비읍이 미음으로. 자, 그 다음에 갚는다도 음끝 돼야 되지. 피읍이 비읍으로. 그리고 비읍이 미음으로. 앞마당도 피읍이 뭐로? 비읍으로 음끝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비읍이 미음으로. 자, 여기까지 다 맞은 사람. 일 번은 다 맞았어요. 선생님. 얘는 별로 껌이잖아요. 어, 그지. 아직 다 못했던 사람이 보니까 손을 많이 안 드네. 자, 두 번째 거 할게요. 자, 독립 얘는 어떻게 돼? 자, 첫 번째 이 번. 역시 오남이죠. 이응, 니은, 미음. 그리고 니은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아예 규칙을 기역, 디귿, 비읍이라 해서 예외 없게 가보려나. 원래 규칙은 가보려나인데 디귿을 넣어준 거야. 그래서 여기 몇 니의 오류가 안 생겨. 자, 독립. 여기 한 번에 사실 안 되죠? 어떻게 돼요? 먼저 독은 그대로 있고 립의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어. 그리고 난 다음에 니은의 영향으로 앞에 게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는 거. 그지? 그 단계를 써줘야 돼요. 근데 여기는 그냥 독립 이렇게만 써도 일단 맞게. 자, 막론도 마찬가지죠? 마의 받침 기역이 이응, 그 다음에 리을이 니은으로 논, 막론. 백리도요. 배의 받침 기역이 이응으로 리을이 니은으로 백리. 자, 아까 했던 면리죠? 자, 면리는 음끝대고 되지? 그지? 그래서 치읓이 뭘로? 디귿으로 먼저 바뀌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갑자기 한 번에 그냥 여기는 면리 써야 돼. 원래는 뭘 거쳐? 몇 리에서 몇 해놓고 리을이 먼저 니은으로 바뀌는 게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앞에 받침 디귿이 니은으로 바뀌어야 되잖아. 됐죠? 자, 그 다음에 심리, 협력, 얘도 다 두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그냥 한 단계만 써도 맞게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삼 번은요. 니은이죠. 그래서 담력, 강릉, 종로 뒤에가 전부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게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이제 유음하네. 리을, 리을. 그래서 광한루, 논리, 대관령, 줄넘. 얘들아, 줄넘 다음에 기일까 끼일까? 요거까지 주의. 줄넘 끼예요. 왜요? 된소리 되기까지 있어요. 된소리 되기 몇 번 유형이야? 그럼 말해보세요. 줄넘기, 된소리 되기 몇 번 유형? 일, 이, 삼, 사, 오 중에 칠판 보세요. 자, 줄넘기, 된소리 되기잖아. 지금 줄넘기로 발음됐으니까 몇 번 유형 때문에 된소리가 일어났을까? 일 번, 이 번, 삼 번. 아, 손 들라는 거야. 자, <laughs> 일 번이라 생각하는 사람. 자, 기지개 펴요. <laughs> 자, 이 번. 이 번으로 생각해 두 명? 네. 삼 번으로 생각해 삼 번. 사 번. 오 번. 얘들아, 우리는 되게 소극적이다. 네. 자, 정답 몇 번이야? 이 번이야. 응. 넘다잖아, 넘다. 요거, 요거. 어감 받침. 알겠어? 그럼 선생님 뒤에 기잖아. 다가 아니라. 넘다에 명사가 온 거야. 그지? 걔 명사형 어미잖아. 그지? 네, 그래서 넘기 된 거야. 자, 줄넘기. 아, 줄넘기는 됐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끼라고까지 써야 돼. 기라고 하면 안 되고요. 칼, 날, 물난리. 아까 했던 거니까 다 하지. 자, 그 다음 거 이제 이번에 별표해 볼래? 자, 그럼 얘는 뭐가 일어났어? 밑에 써 있는 거 형광펜 해주세요. 자음군 단순화가 먼저 일어났어. 그치? 그래서 뭐가 일어난 거야? 탈락. 그러니까 음운 개수가 하나가 어때? 줄어든 경우지. 그래서 리을 리을 뚫는 뭐가 탈락돼서 먼저? 히읗이 탈락됐잖아. 그리고 난 다음에 유음화. 그래서 뚫는 완전동화 리을 리을. 앓는도 단순화 되고 난 다음에 앓는. 자, 훌른도 마찬가지죠. 히읗 탈락되고 난 다음에 니은이 리을로 됐어. 훌른. 그 다음에 할래도요. 히읗 탈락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할래. 그래서 역시 리을 리을이야. 어렵지 않죠? 자, 내가 발음이 안 좋을 수 있으니 니네 또 이런 거. 최종적으로 리을 리을로 바뀌는 거. 그지? 한번 탈락되는 거 쓰고. 어, 이렇게 된다는 거야. 나머지 다 똑같아. 앓는도 그렇고 훌른도 그렇고 할래도 그렇고 다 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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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해됐죠? 안 어렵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요까지 하고 이제 쉬자. 자, 밥물 비음화에 속합니까? 맞아요. 왜요? 뒤에 있는 미음이 앞에 있는 비읍에 영향을 줘서 역행동화로 바뀌거든. 김덕배 만난 오남이잖아. 김덕배의 비읍은 오남이의 미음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맞지. 자, 그 다음에 이 번은요. 논리 유음화 맞아요? 니은, 리을, 어, 유음화 환경 맞네. 자, 칼날로 발음해요. X죠. 칼날 아니라 어떻게 돼? 칼, 날 이렇게 바꿔주세요. 날. 자, 그 다음에 독립도 발음 어떻게 돼? 독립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둘 다 틀렸어요. 됐죠? 여기까지. 자, 십 분 휴식하세요. 자, 모의고사 확인해 십 분 동안.